자, 오늘의 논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식탁과 또 전통의학에서 수천 년간 자리를 지켜온 식재료죠. 바로 생강입니다. 이게 단순히 음식의 맛을 돋우는 향신료를 넘어서 면역력 강화나 염증 완화 같은 효능으로 주목받으면서 대표적인 건강식품으로 자리 잡았고요.
맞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지점에서 오늘 우리의 논의가 시작되는 것 같아요. 생강은 과연 널리 알려진 그 효능을 바탕으로 누구에게나 적극 권장할 만한 그런 만능 건강식품일까요? 아니면 그 강력한 약성 때문에 특정 조건에서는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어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사실상의 약초로 봐야 할까요? 이 자료에 담긴 상반된 정보들이 바로 이 질문을 던지고 있거든요.
저는 생강이 가진 그 폭넓은 건강 증진 효과, 그리고 그걸 뒷받침하는 과학적 근거들을 바탕으로 생강이 우리 건강에 아주 필수적인 식품이 될 수 있다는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생강의 효능 자체를 부정하려는 건 아닙니다. 다만 그 효능이 동전의 양면처럼 그 이면의 위험성을 동반한다는 점. 그래서 무분별한 섭취가 낳을 수 있는 부작용을 경고하면서 좀 선별적이고 조심스러운 접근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럼 제 입장을 먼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생강은 단순한 향신료를 넘어섭니다. 과학적으로 그 효능이 검증된 강력한 건강 보조제라고 할 수 있죠. 수천 년간 동양의학에서 감기부터 편두통, 관절염, 고혈압에 이르기까지 아주 다양한 질병 치료에 사용되어 온 역사가 그 자체로 효능을 증명하는 거고요. 현대 과학은 그 이유를 명확히 밝혀냈습니다. 핵심 활성 성분인 진저롤과 쇼가올, 이게 우리 몸속에 불필요한 불씨, 그러니까 만성염증을 끄는 강력한 소방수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그 연구가 있었는데 한 1,000명 넘는 참가자를 대상으로 16개 연구를 종합 분석한 결과를 보니까요. 매일 한 1,000에서 3,000mg 정도의 생강을 섭취한 그룹은 가짜약을 먹은 그룹에 비해서 체내 염증 수치를 보여주는 지표인 염증 마커가 현저히 감소했습니다. 퇴행성 골관절염 환자 연구에서도 통증이 줄고 관절의 움직임이 눈에 띄게 개선되는 효과가 나타났고요. 특히 주목할 점은 생강을 찌면 그 효능이 극대화된다는 사실입니다. 찌는 과정에서 쇼가올이라는 성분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데 이때 염증 제거 능력은 생강보다 8배, 그리고 우리 몸의 내부 온도를 높여주는 효과는 두세 배나 강력해집니다. 이건 만성 염증으로 고생하거나 손발이 늘 차가운 수족냉증을 겪는 분들에게는 단순한 식품이 아닌 거의 치료제 수준의 효과를 줄 수 있다는 의미거든요. 이 외에도 소화효소 생산 촉진, 혈압 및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 등 생강의 이점은 실로 전방위적입니다.
말씀하신 효능에는 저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 강력한 효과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고려해야 할 다른 측면이 있습니다.
생강을 만능식품으로 보는 시각은 그 이면에 숨겨진 주요 위험 요소를 좀 간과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적정 섭취량의 문제입니다. 자료에 따르면 생강의 하루 권장량은 고작 2에서 3g에 불과합니다. 이게 티스푼으로 반 스푼 정도? 아주 적은 양이거든요. 몸에 좋다고 해서 이걸 한 움큼씩 섭취하면 위액 분비를 과도하게 촉진해서 오히려 위 점막을 손상시키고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 몸을 따뜻하게 만드는 특성은 바꿔 말하면 몸에 열을 더하는 작용이잖아요. 평소에도 몸에 열이 많은 체질이거나 열이 펄펄 끓는 감기 환자에게 생강은 그야말로 불에 기름을 붓는 격이 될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관을 확장시키는 효과 역시 모두에게 이로운 건 아니고요. 생강의 성분이 혈관을 자연스럽게 이완시켜서 혈액이 더 원활하게 흐르도록 돕지만 혈액을 묽게 만드는 항응고제나 항혈소판제를 복용하는 분들에게는 이 효과가 증폭돼서 작은 상처에도 피가 잘 멎지 않는 그런 위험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위궤양이나 치질처럼 이미 출혈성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에게 생강 섭취가 금기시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고요. 마지막으로 그 보관상의 치명적인 위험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곰팡이가 핀 생강은 아플라톡신이라는 1급 발암물질을 생성하는데 이 맹독성 물질이 눈에 보이는 부분만이 아니라 생강 전체에 퍼져나가서 간과 신장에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즐겨 드시는 생강청 역시 과도한 설탕 때문에 생강의 항염 효과는커녕 오히려 혈당을 높이고 염증을 유발하는 설탕 폭탄이 될 수 있다는 점도 지적하고 싶네요.
물론 주의할 점이 있다는 데에는 동의합니다. 하지만 현대인의 주요 질병, 예를 들어 당뇨, 암, 심혈관 질환의 그 뿌리에 만성염증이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생강의 가치는 더욱 중요해집니다. 생강, 특히 찐생강의 강력한 항염 효과는 단순히 증상을 완화하는 걸 넘어서 질병의 근원을 차단하는 예방의학적인 스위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그런 관점이 가능하거든요. 이건 특정 질환을 가진 사람을 넘어선 아주 보편적인 이점이라고 봐야 합니다. 우리 몸속에서 조용히 타오르는 염증의 불씨를 끄는데 생강만큼 효과적인 천연식품을 찾으란 쉽지 않으니까요.
바로 그 항염 효과라는 큰 장점 이면에 가려진 특정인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는 작용 기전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네요. 말씀하신 염증의 불씨를 끄는 효과의 핵심 기전이 바로 몸에 열을 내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성질인데 이거 자체가 특정 사람들에게는 독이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 고혈압 환자가 혈압약을 먹고 있는데 생강이 혈관을 확장해서 혈압을 추가로 떨어뜨린다면 저혈압 쇼크가 올 수도 있습니다. 출혈성 질환을 앓는 사람에게 혈액순환 촉진은 출혈을 부추기는 위험천만한 행위고요.
항염 효과라는 긍정적인 측면 하나만 보고 모든 부작용의 위험을 감수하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이것이 과연 누구에게 이로운지를 먼저 따져야죠. 보편적 이점이라는 말은 때로 위험한 일반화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지점은 결국 모든 강력한 효능을 지닌 식품이나 약에 적용되는 딜레마라고 생각합니다. 해결책은 깊이가 아니라 올바른 사용법을 아는 것이겠죠. 예를 들어 공자도 식사 때마다 생강을 챙겨 먹었다는 기록이 있을 만큼 생강은 오랜 시간 검증된 소화 촉진제이자 순환 개선제입니다. 특히 현대인들은 불규칙한 식습관과 운동 부족으로 소화 기능이 약해지고 몸이 찬 경우가 많잖아요. 생강의 소화효소 분비 촉진과 체온 상승 효과는 우리 몸에 꺼져가는 내부 엔진을 다시 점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손발이 얼음장처럼 차가운 수족냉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생강은 정말 약이나 다름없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증상을 완화하는 것을 넘어 신체 기능의 근본적인 개선을 돕는 것이죠.
바로 그 내부 엔진 정화라는 비유가 문제의 핵심을 보여줍니다. 엔진을 점화하려면 연료가 필요한데 위벽이 약하거나 위염, 위궤양을 앓는 사람에게 생강이 촉진하는 위산은 연료가 아니라 위벽을 태우는 불쏘시개가 되거든요. 심각한 속쓰림과 통증을 유발하는 직접적인 자극원이 되는 겁니다. 또한 혈관을 확장하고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효과는 예를 들어 심장 질환으로 와파린 같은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어르신께는 치명적일 수 있어요. 감기 기운이 있다고 아들이 타준 따뜻한 생강차 한 잔이 사실은 약물과 상호작용을 일으켜서 뇌출혈 위험을 높이는 촉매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긍정적 효과의 이면에는 항상 특정 그룹에 대한 명백하고 심각한 위험이 존재합니다. 노년층이라고 해서 모두 몸이 찬 것은 아니고요. 오히려 여러 기저질환을 가진 분들이 더 많다는 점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그 위험은 생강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정보의 부재와 오용의 문제라고 봐야 하지 않을까요? 저는 생강이 화학적으로 합성된 약이 아닌 자연 그대로의 식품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자연물에는 인체가 받아들이기 용이한 복합적인 성분들이 조화롭게 들어있거든요. 꿀이나 대추처럼 위를 보호하고 생강의 매운 성질을 중화시켜주는 다른 천연 재료와 함께 섭취하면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도 훨씬 안전하게 건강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찌거나 말리는 등의 올바른 조리법을 통해 효능을 극대화하고 자극을 줄이면 생강은 부작용 걱정을 최소화할 수 있는 훌륭한 천연 치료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건 뭐 칼이 위험하다고 해서 칼을 버리는 게 아니라 요리법을 배워서 훌륭한 음식을 만드는 것과 같은 이치죠.
아, 그 천연이라는 단어가 주는 안전하다는 인식이 사실은 가장 큰 함정일 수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천연이 결코 안전과 동의어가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곰팡이가 핀 생강에서 나오는 아플라톡신 독성은 천연물에서 발생하는 가장 치명적인 위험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죠.
자연은 우리에게 이로운 것뿐만 아니라 인간에게 가장 치명적인 독도 만들어냅니다. 자료에 언급된 다른 사례를 좀 보죠. 옥수수 수염차나 결명자차처럼 몸에 좋다고 알려진 차를 물 대신 마시는 습관이 이뇨작용을 과도하게 촉진해서 오히려 신장을 망가뜨릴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이것 역시 천연이니까 괜찮다는 생각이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생강의 약성이 강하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정확한 지식 없이 막연히 천연식품이라는 이유만으로 섭취하는 것은 존중이 아니라 방치에 가깝습니다.
종합해 보겠습니다. 생강은 과학적 근거와 수천 년의 임상 경험을 통해 증명된 강력한 항염, 면역 강화, 순환 개선 효과를 지닌 탁월한 식재료입니다. 일부 주의가 필요한 경우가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는 생강의 가치를 훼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만큼 강력한 효능을 가졌다는 방증이라고 생각합니다. 올바른 조리법, 즉 찌거나 다른 재료와 현명하게 조합하는 방법을 이해하고 자신의 몸 상태를 안다면 생강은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귀중한 자연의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생강의 효능은 분명 강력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 점 때문에 생강은 단순한 식품이 아니라 강력한 약성을 지닌 약초로 다뤄져야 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네요. 자신의 건강 상태, 복용 중인 약물, 그리고 하루 2, 3g이라는 적정 섭취량을 고려하지 않은 무분별한 섭취는 이점보다 해로움이 훨씬 클 수 있습니다. 슈퍼푸드라는 환상에서 벗어나서 이것이 과연 내 몸에 맞는지를 먼저 살피는 신중하고 개인화된 접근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논의를 통해 생강이 가진 그 빛나는 효능과 그 이면에 존재하는 잠재적 위험성을 모두 깊이 있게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생강은 분명히 강력한 힘을 지닌 식재료네요.
맞습니다. 결국 생강의 가치는 만병통치약이라는 맹신이나 위험한 식품이라는 섣부른 기피가 아닌 그 특성을 정확히 이해하고 자신의 몸에 맞게 지혜롭게 활용하는 데 있다는 결론에 이르게 되네요. 오늘 자료에 담긴 더 깊은 정보들이 우리에게 현명한 선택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